안녕하세요. 바로그린그린입니다. 여기는 뉴욕 보타니칼가든 식물원에 왔습니다. 오늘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네요. 아, 밤에 왔으면 엄청 이뻤겠네. 야경이. 와, 꽃같이 예쁘네요. 날씨가 따뜻하니까 사람들이 엄청 나와서 사람들 때문에 찍을 수가 없어. 와, 근데 이 나무가, 이 큰 나무가 이렇게나 예쁘네. 무슨 나무길래 얼지도 안 하고. 와, 이렇게 햇빛이 드는 곳이면 더 예쁘게 많이 열었네요. 와, 정말 예쁘다. 참 아름답네요, 식물원이. 엄청 커요, 식물원이. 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